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어요. 호우주의보가 발령된 상태인데요. 이 길을 제가 매일 다니는데 이 길은 새로 생긴 도로이지만 도로 설계가 잘못됐는지 이 빗물이 고이는 곳이 되게 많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전에 타이어를 끼고 테슬라를 주행할 때는 이 길에서 <clears throat> 수막 현상이 많이 일어나서 제가 빨리 빨리 달리지도 못하고 아무튼 되게 위험, 그런 불안한 요소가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이 맥스 컨택트 식스 타이어를 장착하고 나서는 그런 수막 현상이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거의 없어졌다시피 할 정도로 많이 줄었습니다. 그런 이유가 이제 맥스 컨택트 식스 타이어의 그런 다기능 tread와 <clears throat> 그런 빗길에서도 안정성을 더욱 추구하는 그런 그립, 그립력을 확보하는 그런 엠씨식스 타이어의 그런 기능 덕분인 게 아닐까 싶, 싶은데요. 정말 수막 현상이 정말 많이 줄었어요. 빗길에서는 수막 현상만 줄어도 사고 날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빗길에서는 사고 나고 안 나고가 타이어에, 타이어가 굉장히 큰 거의 백 퍼센트 관여를 한다고 보면 되는데, 왜냐면 우리가 비, 비가 온다고 더 위험하게 운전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똑같이 달릴 뿐인데 이 도로에 이렇게 보시면 비가 고여있고 안 고여있고의 차이인데, 그걸 타이어가 커버를 할 수 있냐 커버를 못하냐 그런 차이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요런 고인물에서도 수막 현상이 일어나요. 타이어가 그립이 타이 tread가 많이 닳았거나 그럴 때는. 네, 엠씨식스 타이어로 교체하고 제일 첫 번째는 소음이 <clears throat> 소음이 감소했다는 거. 스포츠 성향의 타이어인데도 불구하고 소음이 감소했다는 거. 두 번째는 빗길에서 그립력이 향상됐다는 거. 수막 현상이 없었다, 없어졌다는 거. 이것만으로 너무 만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로 만약 하나 더 하자면, 이 그립력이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스포츠 성향 타이어다 보니까 그 전 타이어보다는 제로백도 더 좋아지고 조금 고속, 고속에서도 그 최고속이 조금 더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빠른 시간 안에 도달하고. <clears throat> 그래서 엠씨식스 타이어가 스포츠 성향의 타이어이지만 빗길에서 안정성이 좋기 때문에 너무, 저는 진짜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이런 국지성 호우가 굉장히 자주 오잖아요.
자주 오는데 이런 자주 국지성 호우의 문제점은 갑자기 많은 양의 비가 한 곳에 쫙 내리니까 우리가 예상을 못하고 있다가 여기 수막 현상이 쫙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가 비가 천천히 오면은 아 이제 빗물이 고여 있겠구나 그러는데 예상을 할 수 있는데 이 국지성 호우는 예상을 할 수가 없어요. 갑자기 진짜 몇 초 만에 비가 싹 쏟아지기 때문에 수막 현상이 예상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도 비가 갑자기 온 건데 이렇게 비가 많이 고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면 갈수록 이런 이상 기온 현상이 많이 생길 텐데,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타이어에 더 신경을 써야 되고, 또 그렇지만 우리가 스포츠 성향도 놓치기 싫고 정숙성도 원한다면 이 mc6 타이어가 해답이 될 것 같습니다. continental mc6 타이어의 빗길 주행 안전성이 어, 얼마나 주행감이 좋은지 빗길에도 실험을 하기 위해서 테슬라를 타고 이곳에 왔습니다. 음, 지금 아무리 기다려도 비가 오질 않아서 일부러 이런 곳을 찾아왔어요. 그러니까 수막 현상이 얼마나 일어나는지 뭐 그런 것들을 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는 제가 이런 현-, 이런 거 이렇게 차량 시승기 할 때랑 저렇게 자전거도 지금 다니거든요. 어, 근데 저 자전거에 있는 타이어도 continental 타이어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laughs> 네, 잘 가네요. <laughs> 진짜 잘 가네요. 오히려 차로 갈 때보다 더 안정감 있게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런 좋은 자연에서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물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여기 바로 물이 흐르고 있어요. 물이 흐르고 있고, 보세요. 물 한가운데 있는데 지금 continental 타이어가, 제가 요거 전에 굿이어 타이어로도 여기를 몇 번 왔었는데 그때보다는 확실히 이 그립, 그립력, 그립력이라 해야 되나, 그 이 도로와의 그 잡고 있는 그 힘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그건 continental mc6 타이어의 그 다기능 tread의 그런 이제 기능으로 아주 그립을, 노면을 잘 잡고 있는 그런 기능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래서 확실히 그 수막 현상도 좀 덜하고 핸들이 좀 잠기는, 뭐 수막 현상이 있을 때 핸들이 좀 잠기잖아요. 그런, 그런 현상이 조금 덜한 것 같습니다.
네. continental mc6 타이어로 바꾸고 또 하나의 좋은 점은 뭐냐면 바로 이런 바닥인데요. 이런 바닥이 이제 아파트 주차장이나 뭐 백화점, 뭐 기타 쇼핑몰 등등 이런 바닥이잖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런 바닥에, 이런 바닥이 안 좋은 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기에 이제 비 오는 날은 여기에 막 물이 고여요. 그러니까 밖에서 바로 들어오자마자 그런 부분은 물이 이렇게 고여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물이 고여 있을 때 타이어 상태가 안 좋으면은 이, 이런 지금 커브길에서 이렇게 돌다가 여기 물 있잖아요. 여기 도, 돌다가 타, 차가 이렇게 밀려요. 이렇게 밀려서 이 기둥에 박는 사고가 정말 많이 일어난다고 하더, 하더라고요. 저도 지금 타고 있는 아이쓰리 있거든요. 비엠 아이쓰리, 걔가 타이어가 백육십오 밀리미터예요. 백오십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타이어 너무 얇으니까 이 그립이 안 되니까 물이 조금만 있어도 정말 이만큼씩 밀려요. 한 일 미터, 이 미터씩 밀리거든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 얘가 타이어가 얇은 편이 아니에요. 얘는 이백사십오 밀리미터를 끼는데 엄청 얇은 게 아니거든요. 오 밀리미터가. 근데 이런 바닥에 물이 고여 있으면 얘도 이렇게 이렇게 한 이렇게 이렇게 밀려요. 근데 이 mc6 타이어는 물이 아무리 많이 고여 있어도 안 밀려요. 같은 속도로 갈 때 안 밀려요. 그거는 타이어 마모도랑은 상관이 없고요. 이 그립력의 차이거든요. 빗길 배수가 얼마나 잘 되는지랑 그, 그게 얘가 정말 좋아요. 그래서 빗길에서도 좋고. 그러니까 저기 보면 올라가는 길에 저기 요렇게 요렇게 돼 있는 거 있죠. 저게 다 미끄럼 방지하려고 있는 거거든요. 올라갈 때나 내려올 때, 올라갈 때도 이렇게 가고 내려올 때도 이렇게 오니까 저 부분에서 미끄러지면 바, 바로 박는 거예요. 그런 사고가 정말 많아요. 아마 사고 이거 영상을 보시는 분도 그 사고를 당하신 분도 계실 거고 분명히. 저도 처음에 그거를 몰랐어요. 그 이런 바닥을 자주 안 오게 되니까, 전 지방에 사니까. 근데 테슬라 충전하러 올 때마다 롯데리조트에서 항상 그 전에 타이어는 물, 그 물기가 살짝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밀려요. 그래서 그게 정말 저는 불만이었는데, 얘로 바꾼, 이 콘티넨탈 엠씨식스로 바꾼 뒤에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완전 사라졌어요. 백 퍼센트. 그만큼 빗길 배수가 잘 된다는 거죠. 근데 그 굿이어 타이어도 전에 끼던 거, 그 타이어도 빗길 배수 잘 된다고 자기네가 광고하는 타이어인데, 안전한, 얘가 안전하기도 하고 빠르기도 하고 경제성도 좋고, 얘 tread 되게, tread wear 되게 높아요. 그리고 빗길 배수도 잘 되고, 그러니까 얘는 스노우 타이어 말고는 얘를, 얘를 써야 돼요. 그냥 엠씨식스 타이어 정말 좋습니다. 빗길, 특히 우리나라 빗길 엄청 많죠? 그런 빗길 무조건 안전하게 이 콘티넨탈 엠씨식스 타이어를 사용해야 됩니다.